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대박 수익을 드릴 박프로입니다. 자, 이번 주 벌써 오십 퍼센트 달성했습니다. 정말 진심으로 너무 축하드리고요. 자, 아침에 또 천백 원대, 천이백 원대 계속 강력하게 추천드렸던 이 폴리곤 천오백오십 원 이상에서 절반 매도 의견 드렸고요. 자, 남은 물량은 제가 천팔백 원에서 이천 원 부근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꼭 들고 계셨다가 자, 매도 사인 나가면 그때 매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월요일날 매도 도와드렸던 아르고코인, 자, 백오십 원대, 백육십 원대 강력하게 또 추천드리면서 이십 퍼센트, 또 어제 추천드렸던 왁스와 솔라, 영상에서도 여러분들께 이 두 종목은 정말 강력하게 추천이 나갔었죠. 자, 이것까지 자, 매도를 하면 자, 곧 백 퍼센트 달성됩니다. 그리고 솔라 보시면 이미 상승 추세로 돌아서면서 현재 수급이 강하게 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최소 사백이십 원까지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종목도 자, 올라오면 제가 매도 사인 따로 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을 드린다고 해서 매수하신 분들이 계시는데 저희는 삼백오십 원대, 삼백오십이 원, 자, 이렇게 매수를 해 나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매수하지 마시고요. 제가 이번 주말에 급등할 코인 이미 준비를 해놨기 때문에 카톡방 공지사항에다 올려놨으니까 꼭 확인하고 매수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진심으로 너무 축하드리고 또 무료로 하고 있고 제가 뭐 더 바랄 것도 없이 수익 보시면 그냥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아직 안 들어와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시던데 자, 구독자분들을 위한 방이기 때문에 편하게 입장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자, 공일공 구사팔오 삼육오구 번으로 단타, 단타라고 남겨주시고요. 제 번호니까 저장해 두셨다가 혹시나 걱정되시는 코인 있으시거나 아니면 종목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봐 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도지코인 흐름 보시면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흐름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되는 것은 고래들이 현재 떨어지지 않게 하락할 때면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는 흐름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 도지코인 흐름 보시면 계속해서 지지를 해주고 단 한 호가라도 이탈하지 않고 저점을 높여가고 있는 흐름이 그래서 나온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십사 일, 이십오 일, 자, 이 자리 보이시죠? 자, 이 자리가 고래들이 계속해서 더 떨어지지 않게끔 가격을 방어해 주려고 물량을 계속해서 매집한 흐름이라는 거예요. 최근 바닥을 지지해주면서 가격이 더 떨어지지 않게끔 방어해주면서 물량을 모아간 자리가 바로 영 점 영팔육 달러, 영 점 영팔오 달러. 자, 이 자리가 얼마냐? 바로 백오 원이라는 겁니다. 결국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한 번에 매도하지 않는 이상은 이 꾸준히 상승세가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반대로 생각을 해보면 고래 물량이 이렇게 나와줬을 때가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고점이자 목표가라는 것이고요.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를 보셨을 때 고래 물량이 들어오는지 나가는지 알 수가 있나요? 알 수가 없죠. 최근 이렇게 밑꼬리 달고 올라왔던 구간들, 자, 보이시죠? 자, 이런 구간들에서 조정이 나와줬을 때 고래들이 도지코인을 십팔억 개를 매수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자, 이거를 가격으로 환산을 하게 되면요, 일억 팔천만 달러인데요. 이천삼백억이 들어왔다라는 거 알 수가 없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래 흐름을요 계속해서 보고 계셔야 됩니다. 최근 이렇게 물량이 많이 나왔던 이 십일월 이일 바로 정확하게 고점이었고요. 여러분들이 목표가 보실 때는 고래 물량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만 체크하시면 되고, 자, 제가 고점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저희가 도지 홀더방에 또 초대를 해드릴 거니까, 자, 위에 제 번호 보이시죠? 자, 제 번호에다가 자, 도지, 자, 도지라고 이렇게 남겨주시고요. 어려운 거 있으시면 자, 제 번호 저장해 두시고 편하게 말씀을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가장 많이 또 고래들이 물량을 매입한 자리가 어딜까요? 바로 팔십칠 원과 팔십팔 원 자리예요. 이 당시에 대략 오조 정도 되는 물량을 매입을 했고요. 대략 시가총액 대비 삼십 퍼센트나 됩니다. 엄청난 물량이죠. 이 물량 아직 털지도 않았고요. 일단은 지금 매수하신 분들은 꾸준히 들고 계시는데, 혹시나 지금 제 영상 처음 보시고 자, 백이십 원 위에서 매수하신 분들, 아직 대응을 제대로 못하고 계신 분들은 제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어디서 매도를 하고 고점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러니까 도지, 자, 도지에다가 자, 혹시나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얼마에 매수하셨는지, 자, 매수가까지 같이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이번 주 주말 또 올라갈 코인, 자, 한 종목 제가 마지막으로 한 종목 더 추천드릴 거니까 공지사항 꼭 확인하시고 매수하시면 댓글에다가 매수가도 같이 남겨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